Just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right? Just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right? Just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right? Left, left, right. Left side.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의당 국회의원 장혜영입니다. 국회에서 차별금지법과 다양한 법안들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싱어송라이터이자 영화 감독하고 있는 신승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다큐멘터리를 주로 제작을 하고 있는 강유가람이라고 하고요. 영희야 놀자라는 팀에서 다큐멘터리 제작 시작했고 지금 만든 지 한 10년 좀 넘었어요. 네.
저는 서한영교라고 합니다. 20살이 되면서부터 제 스스로 이 서한영교라는 이름을 스스로 선물하고 아이를 돌보면서 시각장애인 아내와 함께 지내고 있는 서한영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겪은 차별은요, 목소리 때문에 겪은 차별이 굉장히 많은데요. 일반적으로 여성한테 기대하는 목소리가 아니다 보니까 택시 같은 데서도 남자냐 여자냐 목소리를 듣고 나서부터 외모를 검열을 하시더라고요. 성별을 쉽게 판단하고 싶어 하시니까 막 눈으로 이곳저곳을 훑으신다든지 그런 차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는 이런 인터뷰를 할 때 늘 여성으로서 라는 질문을 받는 것이 가장 대표적인 차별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성의 대표이거나 여성 청년의 대표로는 호명되지만 약간 시민 일반의 대표로는 호명하지 않는 것, 그게 특히나 이렇게 정치 영역에 있어서 여성들이 겪게 되는 차별을 좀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였던 것 같은데 그때 부반장을 했었었거든요. 근데 그때 선생님이 부반장은 선생님의 커피를 항상 아침에 타라, 이걸 시켰었어요. 부반장이고 여자애라는 이유로 그렇게 했던 게 그 당시에는 그냥 감정적으로 싫었는데 좀 나이 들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차별적인 어떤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서 그게 문제제기하지 못했던 그 어린 시절에 제가 갑자기 좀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 십자가에 매달리는 느낌으로 지난 한 2년 정도를 보냈던 것 같아요. 제가 어떤 말을 하든지 기승전 쟤는 페미니스트니까 나빠 라고 하는 프레임 안에서 허우적거리게 될 걸 알면서도 누군가는 그 얘기를 해야 하기 때문에 계속 그 자리에 가서 이것은 성평등이라는 가치를 훼손하는 일이고 이건 문제다 라고 얘기해야 되는 것, 그런 괴로움을 계속 겪어야 하는가라는 질문 앞에 서는 게 사실 이렇게 페미니스트로서 공개적으로 활동할 때 겪게 되는 새로운 종류의 차별인 것 같아요.
제법 많이 받았던 질문인 것 같아요. 혹시 게이세요?
남자처럼 안 보이는 거죠. 전형적인 그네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 어떤 전형적인 남성성을 가지고 있지 않고, 저는 이게 굉장히 혐오 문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되게 무의식적인 질문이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또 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끊임없이 그러니까 어떤 소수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누군가들이 계속 확인시켜주는, 남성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어떤 소수적 남성이라는 체감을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페미니스트로서 정체화하기 전에 아, 나는 저런 정도는 아니라서 페미니스트는 아니야 라고 생각했던 적 저도 있었던 것 같거든요. 모든 면에서 다 정치적으로 올바른 발언을 해야 되고 굉장히 논리적이고 똑똑하게 자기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고 막 그런 생각 너무 많이 했었는데 그런 압박이 저한테도 확실히 있어서 발언을 하거나 뭔가 SNS를 쓰거나 뭐 그럴 때 되게 조심스러워지는 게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개봉했을 때 어떤 인터넷 사이트에 이렇게 좌표 찍혀가지고 엄청 공격당한 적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런 게 좀 저한테도 좀 두려움이긴 한 것 같아요.
네이버 온스테이지를 촬영했는데 거기에 댓글로 바로 달리더라고요. 페미냐, 뭐 맞기 때문에 할 말이 없어서 <laughs> 그냥 넘어가고요. 뭐 퀴어냐 이런 말에는 그러죠. 그러면 나홍진은 살인마인가요? 뭐 좀비 영화 찍는 감독님들은 다 좀비신가요? 뭐 그런 식으로 대처하고는 하는데 순간적으로 말문이 턱 막힐 때가 있죠. 그 사람이 정말 해맑은 얼굴로 물어볼 때가 있거든요. 감독님 퀴어 영화 찍으셨는데 퀴어세요? 이렇게 신 거죠? 약간 <laughs> 이렇게 물어보실 때가 있어서 그럴 때는 좀 당황스럽습니다.
Baby 좀 더 가까이 너의 이야기를 들려줘. 내 맘속에서부터 멀리 바까지.
가장 놀랬던 단어 중 하나가 뭐였냐면, 남성들은 강간 문화를 서로 공유하고 있다라는 말이었는데, 포르노그래피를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공유하게 되는, 전 그 N번방 같은 경우들이 아주 대표적인, 정말 이 남성 무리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아주 오랫동안 이 축적해온 어떤 강간 문화의 한 부분이라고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강간 문화가 저는 이 나름의 하나의 문화로서 이게 형성될 수 있었던 것은, 저는 기본적으로 이 혐오의 문화에 남성들이 아주 오랫동안 저는 길들여져 왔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어떤 구조적인, 그리고 아주 오랫동안 무의식적으로 학습되어 온 어떤 문화적인 자장력 안에서 저도 아주 오랫동안 커왔고, 그래서 제가 페미니스트라고 불리는 거에 대해서 저는, 그러니까 제 스스로 말하는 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망설이게 되는 지점들이 있어요.
저는 이제 좀 가정 내에서 좀 위계와 폭력 아래에서 뭐 지냈었는데요.
이게 제 일일 때는 아무 문제인지 모르고 살았어요. 정말 해맑게 살다가 고등학교 때 되게 저랑 비슷한 환경에 있는 친구가 갑자기 자기 얘기를 하는데 제가 살고 있는 환경하고 너무 비슷한 거예요. 근데 갑자기 그때 화가 너무 나더라고요. 다른 사람이 겪은 또 얘기를 들으면서 좀 나의 상처를 많이 되돌아보게 됐고요. 그러면서 창작을 할 때도 좀 이런 얘기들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싶다. 그래서 제 창작물에는 거의 아버지가 거의 안 나오거든요. 엄청 짧게 등장하는데 아니면 부정적인 이미지로 나온다든지 그런 걸 좀 반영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저 대학교 다닐 때에도 학내에서 페미니즘적인 방식으로 끊임없이 학내에서 그리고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때는 저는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진 않았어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했지만 그걸 체화하는 것이 뭔가 나의 노력을 구조적인 부분으로 치부해버리지 않을까라고 하는 내적인 어떤 방어 기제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계속 시간이 지나면서 꾸준히 그런 목소리를 계속 내왔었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 저도 수긍이 되고 납득이 되고 그 언어가 필요해지는 순간이 있었던 거죠. 그렇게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방식으로 설명해야 설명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으니까.
뭐 지금은 어렵지만 언젠가는 희망으로. <laughs> 꼭 한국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서구에서도 여성운동의 역사가 사실은 뭐 100년 조금 남짓이잖아요. 그래서 갈 길이 아직은 멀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희망을 놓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뭐 학교 안에서 있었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초등학교에서의 그런 일 같은 게 지금 일어난다고 생각하면은 난리 날 거잖아요, 사실은. 그런 면에서의 약간 변화는 좀 더디지만 뭐 일어나고는 있는 것 같고 그런 식으로 조금씩 변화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싶어요.
사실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게 부모성 함께 쓰기, 그리고 뭐 국회의원 그 비례할당제라던가 이런 것도 끊임없이 어떤 수많은 투쟁의 과정을 통해서 지금까지 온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저는 투쟁이 없었으면 이 모든 것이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이 투쟁을 멈추지 않는다면, 이 투쟁이 계속된다면 저는 성평등한 사회는 도래할 수밖에 없다.
믿죠. 그런데 그게 어떤 모습일 거냐에 대해서는 모든 사람이 조금도 성차별을 하지 않는 세상? 이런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차별은 사실 사고방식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종류의 한번 세상에 있었던 사고방식 자체가 완전히 사라지는 일 같은 건 없겠죠. 하지만 여전히 여성에 대한 차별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 차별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거는 동의하지 않아. 그리고 맞서 싸워야 해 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만들 수 있다고 믿거든요. 그래서 성차별에 반대하고 함께 연대하고 싸우는 사람들이 아주 많은 세상, 이게 제가 생각하는 성평등한 세상이에요.
완전 무결한 성평등한 사회를 기대한다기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나아지는 거, 조금 더 나아져서 덜 차별받는 거, 네, 그런 세상은 오지 않을까. 지금도 많은 것이 달라졌잖아요. 옛날하고 비교해보면 저희가 이렇게 인터뷰도 할 수 있고 카메라도 잡으실 수 있고, 네. 또 요새 풋살을 하는데 너무 덥거든요. 그래서 웃통을 벗고 풋살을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오면 좋겠습니다.
우린 연결되고 있어. 조금씩 더 일을 벌려대고 있어. 우린 연결되고.
저는 이게 서로가 서로를 돌보는 네트워크라고 생각해요. 이게 사소한 일상 속에서 이 밥을 얻어먹고 밥을 차려주고 그리고 서로의 아이를 좀 돌봄을 맡길 수 있고 뭐 그런 데 있어서 저는 늘 저의 모든 일상들이 거의 좀 많이 연결되어 있고.
예를 들면 언론이라고 하면 무슨 일이 있어도 예를 들면 뭐 여성신문이라던가 각 일간지든 뭐 주간지든 계속 여성주의적인 성차별에 대한 감수성을 가지고 활동하는 기자님들이 계세요. 이런 명확한 성차별에 맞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저를 잘 서포트해주고 있는 든든한 동료들이 있고, 이런 소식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서 읽어주는 사람들이 있고 꿋꿋이 견뎌주는 단체들이 있고, 사실 돌아보면 일을 하려고 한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함께하고 있는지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순간에 정말 늘 고마움을 느끼고 편안함을 느끼기도 해요. 내가 혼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걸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긴 시간과 운동의 흐름 속에서 내가 존재하는 거구나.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하면 앞에서 해왔던 사람들하고 이어달리기를 하는 거고 제 뒤에도 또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감각을 사실 늘 갖고 있어요.
제가 이제 뭐 영화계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다른 페미니스트들이 해온 어떤 활동들 때문에 아, 내가 좀 더 영화 환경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느낄 때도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같이 이제 동료이기도 한 남순아 감독님이 스태프들한테 성평등 교육 받는 그런 것들을 하자라고 해서 그게 굉장히 이제 이슈가 많이 됐었는데 이제는 되게 그런 것들이 좀 보편적인 방식으로 되고 뭔가 앞서서 누가 말을 했기 때문에 저도 제 영화 현장에서 그런 걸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앞으로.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주변의 친구들이 다 페미니스트이고 같이 작업하는 작업자들이 페미니스트가 많거든요. 그때 정말 일을 하면서 느껴지는 연결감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내가 많은 거를 설명하지 않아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설명하지 않아도 많은 거를 서로 공유하고 있고, 서로 현장에서 좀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났을 때 다 같이 이렇게 반발할 수 있고 내가 화를 내도 괜찮은 분위기, 네, 그런 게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이 마주한 아주 구체적인 현실에서의 행위는 개인에게 주어져 있는 선택의 영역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반드시 어떤 경우에도 저는 페미니스트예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페미니스트 자격이 생기는 건 아니라고 봐요. 아무 얘기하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중요한 건 감각이죠. 그렇게 말할 수 없는 상황에 대한 부당함에 대한 감각을 유지하는 거. 그리고 계속 그 고민을 가지고 있다 보면 분명히 어느 순간에는 행동해야 할 때 행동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저는. 하지만 함께 목소리 내서 싸우는 사람이 많을 때 뭔가가 변하는 건 또 다른 진리인 것 같아요.
제가 왜 계속 연대하는 곳에 목소리를 내고 하냐면 우리는 힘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네, 당연히 그래야 하기 때문에 그러지 않으면 너무 사각지대에 가려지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저도 여성으로서 어떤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충분히 제가 목소리를 냄으로써 뭐 다른 분들한테만 뭐 득되는 것도 아니고요. 저한테만 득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다 잘 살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이게 연대가 없으면 저는 아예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연대는 필요 조건이 아니라 이게 필수 조건이거든요. 그러니까 3월 17일 날 서울도시교통공사에서 그 사회적 약자에 맞서기 위한 여론전 대응이라는 내부 문건이 유출이 됐는데, 거기에서 보면 어떤 장애 해방 운동을 하는 단체들을 어떤 식으로 조직적으로 이게 음해하고 폄훼하고 언론사에 이렇게 보내서 이거 할 것이냐라는 거, 이 PPT 무려 20쪽이 넘는 처음에 공개가 됐는데, 이걸 보고서 우선은 이제 성소수자 연대에서 이 연대가 온 것이죠. 왜냐하면 이제 변희수 하사의 추모를 하는 지하철 광고가 거부당했던 것. 그리고 또 이제 민주노총에서 결합이 되는 거예요. 되게 다양한 연대들이 결합되고 이 현장에 있는 거 보면서 되게 와, 이거는 정말 필수적인 거구나.
제가 다큐멘터리로 계속 여성의 삶이나 여성의 이야기를 찍어온 것에 대한 어떤 지지, 격려의 의미로 그때는 받아들였고요. 제가 그동안 해왔던 작업들에 대한 의미를 좀 새롭게 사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감사했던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어쨌든 수상 경력이라는 거는 그 커리어에서 되게 중요한 거니까 저한테는 되게 의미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상을 받았다는 것이 또 어떻게 보면은 페미니스트들한테 조금 더 인정받은 느낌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페미니스트 운동 하시는 선배들이나 뭐 그런 분들한테도 이 상을 받았다라고 하시면 더 뭐 격려해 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런 기회로 뭐 상영회가 더 연결되기도 하고, 어떤 일 같은 것도 제안이 들어오기도 하고, 실질적인 도움이 엄청 됩니다. <laughs>
그래, 앞으로도 잘 해봐라! 약간 그런 느낌. 격려받는다는 생각이 좀 사실 전 좀 컸어요. 전 사실 이 활동하면서 격려받은 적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서도 이제 끊임없이 지향해왔던 그런 나날들이 있었고, 실제로 제가 이 상을 받고 나서 뭐 방송국에서도 연락이 제법 왔고, 뭐 신문 인터뷰도 마찬가지고, 뭐 잡지사도 그렇고 많은 곳에서 불러주시고 알아봐 주시고 변화된 게 좀 컸어요. 이 상 받고 나서.
아무래도 소수자 약자 관련된 영화를 찍었었고 작품을 했었고 연대 공연을 많이 해가지고 주신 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선은 돈이 들어와가지고 월세를 낼 수 있었고요. 되게 타이틀이 멋있잖아요. 신진 여성문화예술인상이라고 성평등과 문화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상을 받는다는 게 의미가 굉장히 컸고 뭔가 아, 내가 잘 살고 있구나 하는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런 명백하게 성평등 내지는 성차별에 대한 이슈들의 목소리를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내오기도 했지만, 이제 제가 주로 하는 작업이 늘 그런 메시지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일단 그런 메시지를 내는 전방위적인 여성들이 좀 많아지기를, 더 풍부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짐작해 봅니다. 상을 받는다는 게, 특히 이렇게 양성평등 문화상처럼 의미 있는 상을 받는 거는 하나의 화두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가치를 잘 지키고 있는 사람들의 대열에 합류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책임감 같은 게 생기는 거죠. 거기에 누가 되지 않고 오히려 더 그 의미가 계속 시간이 지나도 빛바래지 않을 수 있도록 이제 나의 활동을 계속 생각하게 하는 하나의 책임감?
우린 하라는 대로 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임. 맨날 어떻게 하면 반대로 하는지만 고민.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으면 just join.
그때 저는 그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고민이 되게 많은 사춘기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버리고
여자 친구들과의 관계나 이런 게 항상 어렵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때 페미니즘이나 이런 것들을 더 알았으면은 조금 더 서로 상처 주지 않아도 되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 텐데, 그 시기에는 그런 것들을 해석해낼 능력이 좀 없었던 것 같아서. 근데 15주년이면 되게 막 축하해야 되고 막 그런 얘기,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전 15살 때 완전 해맑았어요. 완전 해맑고 완전 까불이었고 남 신경 더 안 썼던 것 같아요. 중학교 3학년 때 어떤 애랑 같은 반이 됐는데 너 러닝 입고 다니는 애잖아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중학교 2학년 때 생각하면은 러닝 입고 까불거리면서 학교에 다니고 있는 제 모습이 떠오릅니다.
저 중학교 2학년 때, 15살 때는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가 진짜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모두가 고민하고 있지만, 그리고 여러 가지 조언을 받을 수도 있지만 결국 스스로 답을 내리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곱슬거리기 시작하고 놀림을 많이 받기 시작하면서부터 제가 빠져들어갔던 게 펑크였어요. 난 너무 이 세상이 너무 답답하고 너무 이 정말 어떻게 해나가기 되게 어려운 세상을 딱 15살 때 딱 처음 맞닥뜨렸는데 그 음악을 들으면서 정말 혈이 돈다고 하잖아요. 그런 느낌을 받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제가 막 그 펑크 하는 그 그룹들을 보면 보통 피어싱, 나름의 아이콘들이 있잖아요. 그때 처음으로 제가 귀를 뚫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그때 이제 제가 영화를 하고 싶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다들 네가? <laughs> 라는 반응을 되게 많이 보였었고, 그냥 남들이 뭐라고 하던 더 나이 들기 전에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했는데, 만들고 나면 굉장히 뿌듯하고 보람이 많은 일인 것 같습니다.
저 중학교 3학년 때인데 담임 선생님이 이유 없이 애들을 다 무릎 꿇고 책상 위로 올라가라고 했어요. 전 그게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때 난생 처음으로 반항이란 걸 해봤는데요. 선생님, 저희가 왜 이러고 있어야 되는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말했으면 좋겠는데 그 말을 하려니까 눈물부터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제가 애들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긴 했는데요. 그때 눈물까지 섞어가면서 얘기했던 건 저한테는 되게 큰 힘이고요. 울지 않았으면 더 멋진 프라이드였을 텐데.
말은 늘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의 삶이 한 가지가 아니니까. 하지만 그게 곧바로 나의 답이 될 수 없다는 거는 조금만 내 인생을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내 삶에서의 내 선택의 책임은 결국 나에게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다른 사람들의 얘기가 그럴듯하다고 하더라도 그게 제 심장에 오지 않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겠어요? 그렇게 해놓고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오면 다른 사람 탓을 하면서 내 인생을 허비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기에는 너무 소중한 삶이고 지키고 싶은 가치가 있기 때문에 원하는 걸 해서 힘든 삶과 못해서 힘든 삶이 있다면 원하는 걸 하면서 힘든 삶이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지 않는 건 아니거든요. 듣긴 다 들어요. 하지만 제 맘대로 <laughs> 합니다.
뭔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시다면은 꼭 포기하지 말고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그리고 해보다가 너무 힘들면 아님 말고도 있으니까요. <laughs> 네.
눈치 안 보고 잘 살고 계시죠? 쉽지 않은 일인데 네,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잘 사십시오. 그 눈치 안 보고 살 때 용기가 좀 덜 필요한 세상이 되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결국 우리의 삶은 우리의 것이고 실수를 하는 것도 우리의 삶의 일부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선택하고 과감하게 성공하고 과감하게 실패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가 맛볼 수 있는 행복인 것 같아요. 함께 멋대로 살아갑시다.
요즘에 정말 제가 아끼고 사랑하는 낱말은 투쟁이라는 낱말인데, 저는 이제 투쟁이라는 게 이 세계를 사랑하는 가장 뜨거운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이 인터뷰를 마치며 투쟁!
Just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right. Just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right. Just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right. Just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right. Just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right. Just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right. Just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right. Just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dance to the rhythm, right.